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쿠봉입니다. 아, 현타 조금 오네요. 네. <clears throat> 오늘 어디를 가느냐? 오늘은요, 아 진짜 노지 좋아하는데 그래서 찬민님이랑 노지 동출을 꼭 가고 싶은데 자꾸 시간이 안 맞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동생놈이 삼길포 이쪽 영상을 보더니 자기도 꼭 가고 싶다, 나 좀 데려가 달라 해서 오늘은 도비도항을 갈 것 같아요. 뭐 도비도항을 가서 어디 좌대를 들어갈지 그때 정할 것 같아요. 일단 너무 오랜만에 또 낚시를 가는데 오늘 볼일 보고 저녁에 출발할 건데 가서 한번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이따 봐요! <laughs> 씨발 브라더. <laughs> 네, 여러분들 이 밤에 도비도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근데 제 동생, 자 저기 캠핑하는 우리 또 뮤지컬 배우 추광호 씨가 먼저 오셔가지고 이렇게 진짜 갬성 캠핑을 또 준비해 주셨네요. 와, 집 나와서 고생 중이죠. 지금 가는 날 장날이에요. 비가 와요, 여러분들. Mother father gentleman이에요 지금 완전히. 여기 우리 뮤지컬 배우 추추 씨는 이 캠핑 유튜브를 하고 계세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 요쪽에다 띄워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가 보세요, 여러분들. 저희는 일단 고기를 먹겠습니다. 왔답니다, 왔다.
일로 앉아요.
아, 이 장비빨이 정말 기가 막히네요.
형 자리에요. 아, 이거는 미니멀하게 온 거예요.
아, 이 미니멀 라이프입니까?
네. 지금
그럼 어디 한번 앉아볼까?
나랑은 텐션이 다르다. <laughs> 저기, 아, 근데 이거 그치는 거 맞아요?
네, 아, 그칠 거예요. 사실 감성 있잖아요. 낭만 있고.
그렇긴 한데 어쨌든.
아, 너무 좋아요. 빗소리 들리시죠? 하. 뭡니까 이게. 텐트 안으로 들어왔어요. 정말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와,
투뿔 한우입니다. 투뿔 한우.
한우 아니야. <laughs> 와.
Cheers, bam!
아,
넘어갈 수가 없어. 넘어갈 수가 없어. 그냥 맥주만 마실 수가 없어.
그래. 열악해, 열악해.
나에겐 굉장한 힐링이야.
아, 진짜? 아,
여러분들 술은 소맥입니다. 아, 진짜 술은 소맥이에요. 이게 목 넘김 자체가 예술입니다. 아, 기분이 너무 좋네. 여러분들 신기한 게 거짓말처럼 비가 그쳤어요.
아.
근데 거짓말처럼 밖에 또 세팅하기가 거짓말처럼 싫어요.
A few moments later. 6 hours later.
형! 죽어, 형! 아이씨, 일어날 생각을 안 하네.
오늘 도비도항 와따좌대 들어왔어요. 빠르게 채비하고 멸치 끼워서 한번 내려볼게요. 멸치. 몸져 누우셨네요. 예? 몸져 누우셨어요.
A few moments later.
잡아왔구나. 여기 어망 있어. Good boy, good boy. 형, 이거 빼줄게.
근데 이건 너무 씨알이 참 거시기 하네. 제대로 물었네.
정확한 아웃이 윗입술 빼고 어망에다가 넣고 넣고 여기다 걸고 뱀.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알아.
오, 나이스.
네, 잠깐만요.
오, 돔이다, 돔이다. 뜰채?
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오, 와. 와. 야, 형, 한 방이 있네, 역시. 응? 와.
오, 나이스.
역시 우리 형.
자, 들어. 삼촌 불어봐.
네, 잠깐만요.
내가 어복 아까 줬잖아.
그니까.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왔어요.
귀여운 우럭, 귀여운 우럭. 아이씨, 진짜 에럭 진짜 미치겠네. 아가리 아가리 벌려. 이게 뭐야? 이게 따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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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꽁. 응? 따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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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꽁. 아니 이게 씨알이 이게 뭐냐? 이렇게. 아, 웬일이야. 에럭이네. 응? 까. 똔똔똔똔똔. 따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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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꽁. 어이? 따꽁.
응.
자, 오동통동 쫄깃쫄깃 너구리 한 사발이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음, 음,
무야호.
여기까지 저희가 직접 낚시해갖고 잡아온 우럭 6마리였나?
우럭 6마리에 참돔 1마리요.
그쵸.
네.
형이 참돔이랑 우럭 둘하고 내가 그래도 우럭 4마리 했어요.
와라. 아, 좋아요.
그래서 또 그냥 가면 또 아쉽잖아요. 그래서 여기 또 이렇게 바다 view 보면서 회 한 점 또 하고 가야죠.
회 한 사발이 해야지요.
네.
우럭입니다. 와사비예요.
고기 잡으시고 여기서 해 드시네.
네.
네. <laughs> 가기 전에 한 점 먹고 가야죠. 우럭이야.
먹자마자 가시. <laughs> 그럼 저는 여러분들 갈 길이 멀어서 아디오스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나티추 부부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는 갈게요. 안녕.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와따좌대 낚시 마쳤습니다. 회도 맛있게 먹었어요. 아, 낚시만 오면은 요새 조황이 안 좋아요. 아, 이 새끼 핑계 대고 있네. 네, 맞아요. 핑계입니다. 아무튼 오늘 이제 차 막히기 전에 빨리 복귀할 거고요. 다음에도 낚시터에서 뵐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